자, 오늘은 빅텍의 놀라운 기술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빅텍은 전자전 시스템 방향 탐지 장치를 만들면서 방위산업을 하고 있죠. 여기서 피아식별 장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피아식별이란 게 뭔지 모르시는 분들 있죠? 피아식별이란 거는 전쟁 중에 적군과 아군을 구분하는 장치예요. 전쟁 중에 적군도 구분 못하냐 라고 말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냥 눈으로 보고 총을 쏘는 거면은 적군, 아군 구분이 되지만 미사일이라던가 폭격 같은 광범위한 폭발성 공격은 적군을 공격하면서 아군도 피해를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따라서 적군, 아군 섞여 있는 가운데 이렇게 제블린 미사일로 멀리서 정확하게 적군의 탱크만 요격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차량용 피아식별 장치다 라고 보시면 되고, GPS가 달려 있어야겠죠. 자, 그래서 이런 점들, 무선통신, 전차나 장갑차, 그리고 플랫폼의 무선통신으로 자동으로 피아를 식별한다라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술이죠. 자, 그래서 차량뿐만 아니라 비행기도 맞춥니다. 그리고 여기는 비전투 차량용 피아식별 장치입니다. 차량이 아닌데 왜 필요할까 라고 의문을 가지실 수 있는데요. 예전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중동에서 미군의 이 살상 로봇이 투여됐습니다. 자, 그런데 그 로봇이 적군이 총을 든 군인뿐만 아니라 꽃을 든 소녀도 피격을 한다는 안타까운 것인데요. 자, 그러니까 총을 든 군인 중에서도 아군과 적군, 그리고 비무장 인원, 꽃을 든 소녀를 구분할 수 있는 제품이 나온 것입니다. 근데 전투용 차량에 또 탑재돼 있어요. 그래서 차량이 미사일을 쏘거나 폭탄을 쓸 때 이렇게 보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점들 굉장히 또 소형 경량화 돼 있고 지금 GPS 수신이 기능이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렇게 놀라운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점들에 따라서 빅텍의 미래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중동 전쟁에서 한국의 방산 기술 중에서도 이제 빅텍의 위치 추적 장치에 관심을 높이고 있다라는 소식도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점들이 이 시뮬레이션화 돼가지고 상당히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전쟁이 있잖아요. 이거 지금 상당히 지금 오래되고 있습니다. 군사 작전을 멈추지 않는다면 통제 불능 닥칠 것이다 경고도 하고요. 지상전이 3개월 갈 수 있다 라는 말들이 좀 지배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어마어마한 상황인데, 지금 더 무서운 건 뭐냐면요. 사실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둘 간의 전쟁도 무섭지만 그 외로 주변 국가, 중동 국가들이 참전할 수 있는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미국에서 뜯어 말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중동의 위기가 닥쳤기 때문에 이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 최근에 또 국제 안보 평화 구축에 기여하는 방식으로 방산 분야 협력을 늘릴 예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우디에서 유도 무기, 장갑차, 전투기 등의 이런 관심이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점에 따라서 빅텍이 바로 수출 모멘텀이 살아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빅텍의 굉장한 기술력에 대해 알아봤는데 주가가 보시면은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오늘의 경우에는 오늘은 시장이 전체적으로 다 빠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타나고, 다만 저희가 방송을 촬영하고 나서 그 뒤에 여기서 올랐죠. 크게 한번 올랐어요. 윗꼬리 달고 이런 장대양봉 또다시 여기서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지만 그게 당장 이뤄질 수 있다라는 점은 확신하기 어려운데요. 여러분들 이런 타이밍이 중요해요. 결국은 타이밍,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정확하게 잡아가야겠다. 빅텍의 정확한 매수 타이밍 잡고 싶다, 추가 매수 타이밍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7113-3679로 숫자 1번만 문자메시지 보내주시면요, 빅텍에 보고서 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를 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현재는 장세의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혼자 주식 대응하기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7대 증권사 긴급 보고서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는 시중에 오픈되지 않은 극비 자료를 넣어놨습니다. 이거 구독자님들에게 드리려고 하는데 증권사에서 발간한 투자 보고서와 함께 세력들 수급체크 비법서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도 공개되지 않은 자료가 있습니다. 자, 이거 필요하신 분들 여러분들 서두르셔야 됩니다. 위에 상단에 010-7713-3679 번호로 크게 오픈해놨는데 여기로 숫자 1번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주시면 세력들이 현재 비밀리에 매집 중인 종목 관련 자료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대응 자료 PPT 파일로 전달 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정보는 필수적으로 받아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뭐 돈을 따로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좋아요, 구독만 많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자료 굉장히 중요한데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파는지 정확히 나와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나와 있고요. 세력과 기관의 이 외국인 매집 평단가 산출을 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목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모든 대응 방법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고 현재 세력의 평단가 매집을 바탕으로 주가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한눈에 판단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꼭 받아 보셔야 되겠고요. 주식을 처음 접하시거나 주식을 잘 모르시면은 이거 받아 가셔서 공부 차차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대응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 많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010-7113-3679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그냥 편하게 숫자 1번이나 정보 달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기업을 전부 합쳐보면 2,500개가 넘는 엄청나게 많은 기업들이 존재합니다. 자, 이렇게 많은 기업들 중에서 우리는 선택을 반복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현재 2,500개 기업들 중에서도 하루 평균 10개에서 30개 정도 기업들이 매일같이 상한가를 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을 혼자서 2,500개 다 잡고 싶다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바로 이런 급등 검색식을 통해서 빠르게 편안하게 잡아냅니다. 한 번의 클릭만으로 2500개 종목 중에서 가장 좋은, 가장 빠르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쉽게 잡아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아까 자료 제공과 더불어서 세력주 포착키를 지금 드리고 있고, 문자 1번만 남겨주시면은 바로 이런 여러가지 자료들을 드리고 있습니다. 극비 정보를 통해서 세력들이 접근하는 기업을 발굴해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잡아내어 매집 중인 기업, 이런 것들 내부 공시나 아직까지 밝혀지지 않은 비밀 뉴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가 절대로 알 수 없는 그런 소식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정보의 불균형을 해소시키기 위해서 카카오톡 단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함께 뭉쳐서 이겨야 하기 때문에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는 분에 한해서 한 분 한 분 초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통방 벌써 수많은 분이 넘게 참여하고 있고요. 혼자 주식에서는 이렇게 많은 사람들 투자 물량을 절대 못 이깁니다. 그래서 더욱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 들어오시면 어떤 게 좋냐? 우리가 남들보다 여기서 훨씬 더 빠르게 정보를 캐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잡는 기업들은 수면 위로 아직 나타나지 않은 정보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이 방에서, 소통방에서 하나부터 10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돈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위에 전화번호로 1번 숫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 더불어서 저는 정기적으로 기업 탐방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직접 두산 로보틱스 두산 회사에 가서 촬영한 것이고요. 기업 담당자와 향후 사업 방향에 대해서 얘기하여 회원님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로봇 두산 로보틱스 수익 났습니다. 회원님들 플러스 40% 넘는 수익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기업 탐방과 폭등 검색식을 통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종목들 수익을 들여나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메가MD, 로보로보 등등의 다양한 로봇주들, FNF홀딩스 플러스 30%, 랩지노믹스 플러스 27% 이렇게 잡아가고 있습니다. 차후 대장주와 낙폭과대 저점 포착, 그리고 기관, 외국인 프로그램 수급, 재무구조 분석을 통해서 종목 추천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으니 꼭 참여하셔야 됩니다. 세력들의 매집 지표 분석에 일목균형표와 121선, 300일 이동평균선을 통해서 플러스 50%, 100% 수익을 잡아갑니다. 허황되게 3000%, 5000% 수익 드린다는 말씀 안 드립니다. 현실적으로 플러스 50%, 100% 수익 종목을 복리효과를 통해서 잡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대한민국 슈퍼 리치를 향해 나아가니까 어서 빨리 상단의 전화번호로 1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세력과 기관, 외국인 매집의 평단가를 산출돼 있는 이러한 긴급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010-7113-3679로 숫자 1만 보내주시면 긴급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빅텍의 수급 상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움증권이 111만 주를 매수하고 있는데 오늘 지금 매도는 85만 주예요. 그래서 와, 굉장히 많이 삽니다. 30만 주 이상 사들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되어지고 있고요. 미래에셋에서 51만 주 사는데 31만 주 팔고 있기 때문에 20만 주 순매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양대 수급이 좋고, 또 NH투자증권 역시 34만 주 순매수, 24만 주 매도로 지금 상당히 10만 주 이상 순매수하고 있다, 이렇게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건스탠리가 사들이고 있어요. 외국계 증권사로서는 상당히 좋고, JP모건 역시 매수로 나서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포착이 가능하겠습니다. 빅텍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키움증권 계속해서 25만 주 순매수, KB증권 25만 주, 미래에셋 이렇게 나타나고 있고, 여기 NH투자증권도 10만 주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KB증권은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건 매도량이 너무 적기 때문에 이와 같이 순매수량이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자, 그런 수급적인 여러 가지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지금 빅텍이 여기서 이제 한번 윗꼬리 달았죠. 윗꼬리 달고 한번 떨어졌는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 하방으로 지금 내리꽂혔지만 아직은 보면은 전체적으로 여기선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4,500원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방 나왔다고 한번 꿈틀거리고 W자로 패턴 만들면서 쌍바닥 찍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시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중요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빅텍의 놀라운 기술력들, 피아식별 장치, 위치 추적 장치 이런 점들로 전쟁의 전자전 시스템으로 시뮬레이션 가동해서 정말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빅텍, 우리 주식에서도 승리해야 되겠죠. 전쟁은 고조화됩니다. 여러분들 빅텍 주주님들 힘내시고 함께 수익 잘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빅텍에 대한 정확한 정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